구독자분들 중에 메일이 하나 왔어요. 그래서 어, 이런 귀신병 관련해서 되게 어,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이거 내용을 선생님한테 좀 보내드릴게요.
어,
그래서 선생님이 읽어보시고 통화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전남에 사는 입니다. 제가 십 년 전부터 갑자기 환청 환각이 생겼습니다. 병원도 가보고 유명하신 선생님들도 찾아가 보았지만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 년 전에 퇴마를 진행했고 보이는 것은 좋아졌지만 들리는 것이 더 심해졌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진짜 장애인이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힘이 듭니다. 아, 내가 뭐 제삼의 누군가에 의해서 나를 좌지우지 흔들고 점령을 당했다고 하죠. 지금 그런 상황이야. 일단 영상통화를 해보고 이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아유. 지금 나한테 보낸 생년월일이 음력이에요?
네,
양력이에요?
음력이요.
음력이에요? 본인은 사주에 귀문이 있어. 그리고 신문이 있어.
아,
귀신도 문이 있어야 드나들고 신령님도 문이 있어야지만 통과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제 증상을 봤을 때는 환청 환각이 심해가지고 정신도 이상할 때가 있고 막 밖에 뛰쳐나가고 싶을 때도 있, 있어요, 한 번씩.
응, 응.
그러니까 근데 제가 창피해가지고 안 나가고 혼자 꾹 참고 있어, 속으로 삭히고 있어요. 근데 제가 스스로 머리를 막 이렇게 치지 않은 한 머리가 아프, 안, 아프지가 않잖아요. 근데 머리를 누가 막 치고 있는, 머리를 맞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막 많이 받고, 몸도 안 아픈 데 없이 다 아프고, 잠잘 때 겨우겨우 자고, 이렇게 머리가 누구한테 맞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응, 응, 응. 어?
무서워 죽겠어요.
음.
얼마나 잘 때 귀에 대고 소리를 막 얼마나 저한테 막 뭐라고 하고, 뭐를 막 시키고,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뭐를, 어, 뭘 시켜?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 길을 가면 왼쪽 길로 가라.
응,
내가 설거지하면 설거지하지 말고 씻어라.
응.
이상한 말만 계속 들리는 거예요.
네.
응, 알았어. 내가 이렇게 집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가 원인인지를 캐치를 했으니까 그런 거를 준비해가지고 우리 피디들한테 얘기를 해줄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들어가세요.
네.
네. 씨 같은 경우는 아무나 시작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택일력을 보고 나를 받아서 만약에 신이라면 벗겨냈는데 눌러서 갈 수 있으면 누를 거지만 누르지 못하는 상황도 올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음, 퇴마 솔루션에 이어서 신굿 솔루션이 아마 진행되지 않을까. 새로이 깨끗하게 만든 상황에서 다시 씨를 좀 음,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